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을 교독하는 방법으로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간을 시작을 합니다. 또한 감사한 것은 한 주의 시작이 이 땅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함께 그 은혜를 기뻐하며 감사하며 또 기억하며 기념하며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기념 예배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직전에 아, 포도주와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을 기념하라고 하셨고, 그러면 내가 너희 안에 영원히 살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아, 이 성탄의 의미 그저 기념하며 즐거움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으로 다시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탄생하시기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행해 주시기를 갈망하는 복된 예배가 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도 신천의 성도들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은혜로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교회가 계획한 모든 행사 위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가 있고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동일한 깨달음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 함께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주의 심장 앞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떤 부부가 있었습니다. 다른 일 때문에 목사님의 설교를 듣지 못했던 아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오늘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전하셨나요?
아, 남편은 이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아내를 힘껏 껴안아 주었습니다. 어, 너무 감동한 아내가 다음날 목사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목사님, 어제 설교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나요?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답니다. 아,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가 원수를 사랑하라입니다. 이 말씀을 끝으로 구약의 계명과 관련하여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 아, 그런 식으로 강론하셨던 주님의 교훈 마지막 부분을 오늘 이 아침 대하게 됩니다. 여전히 오늘 본문도 옛 말씀은 너희가 이렇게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하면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백성에게 완성된 말씀을 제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주제는 원수까지 사랑하기입니다. 아, 오늘은 성탄절인데 왜 성탄절에 관한 설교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묻고 싶은 분들이 많으시죠? 아, 저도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보다 성탄의 정신을 더 잘 표현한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어, 섭리 가운데 오늘 본문이 우리가 지금까지 다뤄왔던 산상수훈에 정해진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나누면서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자리가 어디인가를 함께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물어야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어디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는가? 바로 그 질문입니다. 아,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의 아침에 묵상코자 하는 주제입니다. 아, 성탄의 주제, 우리는 바로 사랑으로 정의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어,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요. 이 성탄의 아침에 아, 제가 좀 우리의 가슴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시 한 편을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읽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화면을 통해서 시를 감당, 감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도현 씨의 연탄 한 장이라는 시인데요. 제가 겨울에 소개하고 싶은 시고요. 성탄에 또 소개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
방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아, 조선 팔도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 그런 시입니다. 연탄 한 장을 보고도 이 아름다운 시어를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은 참 행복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뻘겋게 제 몸을 달구어 누군가에게 따뜻함과 만족을 주고는 식어서는 길에 으깨진 채 지나가는 사람들의 길이 되어주는 연탄. 우리는 과연 연탄 한 장만이라도 한 삶인가? 오늘 시인은 그렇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안도현 씨는 너에게 묻는다라는 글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연탄재를 함부로 발로 차지 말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아, 특히 그 연탄 한 장이라는 시구 중에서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아, 아주 심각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나를 태워 누군가를 따뜻하고 유익하게 하는 삶을 너는 한순간이라도 살아보았느냐? 아니요, 나는 한순간이라도 살아왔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시는 많은 도전을 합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제 호산나 선교회는 아주 귀한 것을 해냈습니다. 자신들을 철저하게 망가뜨리고 자존심까지 불태워서 그토록 성도들을 즐겁게 해주었으니까 호산나 선교회 대단한 일을 한 겁니다. 아, 앞으로도 종종 자신들을 태워서 성도들에게 귀한 웃음과 행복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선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남들이 가지 않는 곳, 남들이 하지 않는 거, 남들이 꺼리는 거, 그거 기꺼이 감당함으로 누군가에겐 웃음이 되고 누군가에겐 감동이 되고 누군가에겐 기쁨이 되는 거, 그게 살아감에 있어서 귀한 의미 아니겠습니까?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거, 이거 참 어려운 일이지요. 그러나 매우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어렵기에 더 복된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아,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성도의 삶을 요약해 주시는 한마디를 찾으라면 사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온전하다, 어떤 생각이 드시지요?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함, 뭐 이런 것이 표면적인 뜻입니다. 그런데 이 온전하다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사용된 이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할 때 이 온전하라 하는 말은요, 차별 없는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 누구를 대할 때 편견이나 아니면은 너의 생각 속에 갇혀 대하지 말고 개방된 마음으로 모두에게 다가가라. 아, 그 뜻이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사용된 온전하다. 그래서 이 단어는 차별 없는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단어라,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되는 것은 그 범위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어, 그리고 우리가 차별 없는 마음으로 누구를 어디까지 대해야 될 것인가. 사실 이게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주님께서는 사십사 절에서 주고 계시지요. 우리 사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사랑의 범위, 우리가 마음을 열어 품어줘야 될 대상이 어디까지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까? 예, 원수까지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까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고민이 되는 거죠. 원수에게조차 사랑하는 마음을 포기하지 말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까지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것이 사실은 고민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는 일상적인 삶의 형태와 주님이 요청하시는 요청된 삶의 형태가 교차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일상적으로 우리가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지요? 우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잘해주는 자에게 우리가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 형제들에게 문안하는 것입니다. 사실요, 이 정도만 해도 사람 노릇하고 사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정도는 돈만 안다고 인식되어졌던, 즉 인가된 도둑놈들이라고 인정되어졌던 세리들도 그 정도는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심지어 사람 취급 안 했던 이방인들도 그 정도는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 정도도 귀한 거예요. 이 정도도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습니까? 마치 주위를, 이웃을, 형제를 자신의 목적을 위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어떻게 해서든지 이용해 먹고 손해보지 않고 살까만 연구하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내게 작은 손해라도 생기는 일, 또 문제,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피해보려고 하고 이런저런 핑계로 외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에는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 우리 형제들에게 문안하는 것, 사실 그것도 귀한 것이지요. 그러나 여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제가 뭡니까? 우리 주님이 아시는 진단이 바로 우리에게 문제점을 안겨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기대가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면을 생각하게 만든다, 그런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마땅히 마음을 열고 대할 수 있는 사람들과 친하며 그들 가운데 다가가는 것, 그것도 귀한 것이지만, 그리고 그 정도 살아도 욕은 먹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은 이 정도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결론 내리시지요? 받을 상은 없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받을 상이 없겠구나. 그것이 바로 주님의 진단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소망이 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기대가 뭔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기대가 뭐, 뭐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소망이 뭐겠습니까? 상 받을 것이 있는 인생, 그것이 바로 주님의 기대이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주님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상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 머리에 관을 씌워주시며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그 크고 영화로운 잔치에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우리를 마음껏 자랑하고 싶으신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이지요. 주님은요, 우리가 그저 그저 그렇게 사는 인생이기보다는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이 내놓고 자랑하고 채워주고 상 주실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얼마나 간절히 소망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인생이 상받을 인생입니까? 어떤 인생이 상받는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사십사 절이 그 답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것이 모범 답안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원수 사랑은 고사하고 원수를 미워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율법의 그 전해져 오는 그런 관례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 어, 사실 우리네 수준인데, 원수까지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 이거 정말 미션 임파서블처럼 보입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불가능한 명령처럼 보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사실 이런 어, 정말 불가능한 것 같은 이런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될 사람들은 그렇게 편안하지도 못해요. 또 영혼이 지치기도 합니다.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요. 어, 사실이요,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살아도 세상 사는 데는 별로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리고요, 이렇게 살지 않아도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손가락질도 안 합니다. 그저 우리가 잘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에게 친절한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신경 써줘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그 정도 하고 살아도 세상은 사람 노릇하고 사네, 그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이 명령 앞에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응답일까요? 외면할까요? 그저 어, 이런 거 신경 쓰면서 어떻게 살아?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죄책감 느끼며 살아갈 필요 없잖아? 그러면서 우리와 상관없는 말씀으로 그건 뭐 이상한 사람들, 우리와 다른 사람들, 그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하면서 외면하고 옆으로 밀어놓고 그러면 그렇게 살면 될까요?
아, 제가 한 분을 좀 소개할게요. 아, 그는 우리를 높이기 위해 낮아지셨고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하여 종이 되셨으며 우리를 부유하기 위해, 아, 부유하게 하기 위해 가난해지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사기 위해 팔리셨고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 포로가 되셨으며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정죄를 당하셨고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 저주를 받으셨으며 우리의 의를 위해 제물이 되셨습니다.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예, 오늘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사랑입니다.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바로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경험하고 깨닫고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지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은 이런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사랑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증표라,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십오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같이 한즉 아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이지요. 여러분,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다는 거, 그 나라의 백성 된다는 거, 그걸 보여주는 유일한 표식이 있습니다. 그 유일한 표식이 뭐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면서까지 주셨던 그 한마디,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바로 그것입니다. 교리적인 지식이 있어서 절대 지지 않고 잘 말하는 거, 잘 따지는 거, 누군가보다 내가 논리적으로는 좀 나아서 말빨이 센 거, 지위가 있어서 누군가에게 내가 원하는 대로 시킬 수 있는 거, 누군가를 강압적으로 몰아갈 수 있는 거. 여러분, 이런 것들을 주님은 실력이 있다, 이런 것들이 부유하다, 이런 것들이 귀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은 가난함의 증표라. 가난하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허세를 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무례한 기독교가 되는 겁니다. 무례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실력이 있고 부하다고 우리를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이 인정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증거, 그것은 바로 얼마나 사랑했느냐, 그겁니다. 얼마나 사랑했느냐, 얼마나 누군가 때문에 마음 아파봤느냐, 누군가 다른 사람을 품으면서 아팠느냐, 얼마나 힘들어봤느냐, 얼마나 나를 태워봤느냐, 얼마나 연탄재와 같이 으깨지면서 누군가에게 유익한 삶을 살아봤느냐. 그것이 바로 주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유일한 증거입니다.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 내게 잘해주는 사람, 내가 품을 수 있는 정도의 사람, 내가 어떤 관계로든 얽혀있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베푸는 사랑, 여러분, 그것도 귀하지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사랑으로는 돌려받을 상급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교회 안에서 만난 그 귀한 사람들, 아니면 관계 속에서 만난 귀한 사람들과 나누는 그 사랑의 관계가 차별 없는 모두에게 오픈된 마음으로 열려지고 그 사랑이 그 원수에게까지 확장되기를 내가 기대한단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신 우리 주님의 음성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사랑을 오늘 이 아침 요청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에게나 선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햇빛을 비추어 주시고, 옳은 사람에게나 옳지 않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처럼 누군가를 대할 수 있는 인격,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이며 상 받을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다. 주님은 그렇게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싶은 것, 인지상정입니다. 내게 관계된 사람들에게 한 번 더 관심을 어, 우리가 쏟아주는 거, 어찌 보면 그거 당연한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이걸 한 번만 우리가 뒤집어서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누군가가 나에게 잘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먼저 잘해줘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잘해주는 사람으로 인정되어지시는 거, 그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나와의 긴밀한 관계 속에 있기에 내가 그 관계를 귀히 여긴다고 고백하신다면 그 관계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누군가 내게 찾아와서 내 손을 잡아주었기에, 내 답답한 마음을 감싸 안아줬기에 그분은 내게 귀해. 아, 이런 것이 아니고, 그렇구나, 네가 바로 그 누군가에게 선한 이웃이 되어 주어라. 주님은 역전을 시도하고 계시잖아요. 누가 너의 이웃이지? 은혜를 베푼 자입니다. 그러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은혜를 베푼 자를 자를 찾지 말고 은혜 베푸는 자가 되어라. 그게 주님의 요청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특별한 사람이 되어줘 보는 것, 내가 누군가에게 가슴 따뜻함으로 먼저 기억되어지는 것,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어 손 잡아주는 사람이 되어주는 것, 주님은 사실은 그걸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눈으로 눈을, 이로 이를 대항하는 것이 아니고, 악으로 악을 대항하는 것이 아니고 선으로 악을 이겨보거라. 주님은 그렇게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정신이고 의미입니다. 성탄을 지내면서 가장 가슴에 담을 성구 하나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띄워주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지요. 시작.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어렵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살면 누군가의 머리에 숯불 하나 얹어 놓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낯뜨겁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름을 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어렵지만 좋은 성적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며 공부하는 수험생처럼 우리가 이 어려운 길을 함께 좀 걸어봤으면 합니다. 그것이 성탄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되심, 귀한 것, 높은 것 다 포기하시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길을 우리 때문에 택하셨던 주님, 바로 그 삶을 결정하는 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이 땅에 오시면서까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길 원하셨고